네.
오,
오, 고기도 있어요.
뭔데?
깨끗하다.
고기.
그래도.
자, 광안리의 특징 중 하나는 사람이 붐벼 보인다는 것인데, 자, 물론 일단 사람이 많은 거는 팩트입니다. 자, 도로폭이 넓고 인도폭이 좁아서 더 많이 그런 느낌이 들죠. 자, 해운대 구남로는 광장형이라 사람이 많더라도 조금씩 띄엄띄엄의 느낌이 있는데, 광안리 일선은 이렇게 인도폭이 좁아서 복작복작 사람이 더 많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자, 광안리 주 업종은 카페, 일반 음식점, 술집이 대부분이고, 위에 층으로는 게스트하우스나 풀빌라 같은 숙박시설이 많이 생겼습니다. 자, 전에 코로나로 해외를 나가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물건이 없어서 거래를 못했어요.
이거 왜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 네. 아, 네.
어머, 깜짝이야!
<laughs>
<laughs> 그때에 비해 지금은 다시 해외여행으로 많이 빠지니 요즘 인테리어 잘 해놓은 풀빌라도 간혹 중개물건으로 나오기도 해요. 자, 거기에 숙박시설 영업하시는 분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면서 순이익, 진짜 남는 찐마진이 좀 적어진 것 같습니다. 서로 가격 경쟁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광안리의 특징 중 하나는 건강한 관광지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과거 해운대는 뭐 헌팅, 핫걸의 천국이면서 다양한 어, 인종의 관광객들이 많은 편이었어요. 반면 광안리는 사 년째 열리고 있는 드론쇼부터 차 없는 거리, 이전에 열렸던 할로윈 행사가 아, 진짜 엄청납니다. 거기에 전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무난한 코스튬 퍼레이드, 조개잡이 체험 행사 등 건강한 가족 친화적인 분위기의 행사를 구청에서 진짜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광안리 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각종 행사들, 대표적으로 드론쇼. 정말 광안대교와 함께 열일, 아니 그 이상합니다. 자, 여기 수영구청장님께서 광안리 해변을 사계절 관광지로 만든다더니 수영구청의 열일로 그야말로 핫한 광안리가 되었습니다. 어, 맞다. 그리고 광안리 일선 상권 분석하면서 후 이야기 진짜 빼놓을 수 없죠. 후에 깃든 부산 시민의 추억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그 중에 한 명 접니다. <laughs> 이렇게 없어지고 오락실이 들어와 있으니 참 기분이 씁쓸합니다. 여기 소개팅이나 선을 보셨던 분들, 그리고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던 분들 진짜 많으실 건데요. 그 위에 커피스미스도 바뀌었습니다.
제가 광안리 일선을 진짜 사랑했는데 회센터에서 술 먹고 재첩국 감자탕 이 차로 먹고 그리고 마지막 해장하면서 떠오르는 아침해를 바라봤던 아, 진짜 이십 대 시절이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옥상이나 야외 테라스 등에서 음식이나 술, 커피 등을 팔려면 반드시 옥외 영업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자, 광안리의 경우 옥외 영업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 추가 좌석도 확보되고 무엇보다 가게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에 광안리에는 옥외 영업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 옥외 영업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가능 업종이 따로 있고요. 가능 업종이더라도 도로법, 건축법, 주차장법 등 저촉되는 부분이 있으면 허가가 안 나옵니다. 이 층 또는 옥상의 경우 난간 설치, 일 층의 경우 경계벽 설치 등을 통해 차량으로부터 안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시설을 갖춰야 합니다. 자, 영업신고 수리되었는데 영업 면적이 백 제곱미터, 한 서른 평 좀 되죠? 이상이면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고요. 미가입 시에는 과태료 대상이 됩니다. 자, 광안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수영구청에서 광안리 해수욕장에 접한 일반 상업지역의 옥외 테라스 영업을 허용했는데요. 허가를 받을 경우 영업장과 접한 앞마당, 테라스 등 사유지에서도 영업할 수 있고요. 파라솔, 식탁, 의자 등도 설치할 수 있어서 영업하시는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추가 서비스 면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원래 인도에 시설물을 놓고 영업하는 것은 도로 무단 점용으로 간주돼 행정처분 받게 되어 있거든요. 꼭 도로 점용이 아니더라도 건물 밖에서 음식을 제공하는 영업 모두 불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옥외 영업 허가를 받는다면 합법인 셈인 것이죠. 자, 광안리나 해운대 같은 경우 이렇게 옥외 영업 하시는 곳 되게 많아요. 자, 연산동이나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뭐 굳이 행정처분 받지 않더라도 옆집에서 신고해서라도 자, 옥외 영업 못 하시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주의점, 수영구청의 오피셜인데요. 자, 기존에 이미 옥외 영업 신고를 받아서 운영했던 일반 음식점을 양도양수 받은 경우에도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기존에 옥외 영업을 운영하셨다면 뭐 거의 대부분 허가 나오겠지만 아, 면적이 변했거나 영업하시는 사이에 다른 층에서 위반 건축물이나 여러 가지 법에 저촉되는 일이 있었다면 허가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사전에 반드시 확인하시고 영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양도 양수의 경우 옥내 영업에 대한 양도 양수이기 때문에 옥외 영업의 경우는 꼭꼭꼭 수영구청 위생과에 가셔서 사전에 층수, 주소, 면적, 옥외 사업장 이용할 부분 면적까지 정확히 확인하신 후에 알아보시고 진행하세요. 자, 테라스 감성 다들 참 좋아하십니다. 저도 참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지 예쁜 테라스나 루프탑 보고 계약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거든요. 하지만 계약 전 월세 대비, 테이블 대비 영업 일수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테라스 쓸 수 있는 날이 일 년으로 산정했을 때 그리 많지 않습니다. 간혹 테라스 면적이 엄청 넓고 가게 내부는 좁은 상가를 높은 가격에 계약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여름에는 모기 있고 습하고 덥고 겨울에는 와, 광안리 해운대 여기 또 바람이 좀 붑니까? 맞죠? 그리고 지금은 가을 봄도 많이 짧아진 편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사실상 아, 루프탑 테라스 쓸 수 있는 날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가게 내부 공간에 덤으로 외부 공간이 있는 게 좋은 거지. 아, 매장은 열 평인데 테라스는 삼십 평, 아, 이런 식은 안 됩니다. 최근에 전포 카페거리도 옥외 영업을 허용해 주겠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안 그래도 전포 카페거리는 조금 감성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인데, 어, 그 허가까지 나면 더 예뻐질 것 같네요.